결혼 십팔 년 만에 알게 된 충격적 진실. 시부모님이 두 팀이라니. 일 년에 제사 일곱 번 지내는 며느리의 분노. 시부모님이 두 팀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? 아니, 시어머니 시아버지가 각각 두 명이라는 게 아니라 시부모님 세트가 둘이라는 겁니다. 저는 박미경, 오십이 세 결혼 십팔 년 차입니다. 저는 이 사실을 결혼하고 나서야 알았어요. 산후조리 중에 형님 한마디로요.
동서, 이거 알고 있었어? 이거 동생네 제사야.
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. 집에 돌아오는 차 안에서 남편에게 물었더니 충격적인 대답이 돌아왔어요.
맞아. 나 양자로 입적되어서 호적이 두 곳에 있어. 그래서 제사를 두 집 다 지내야 해.
그러니까 일 년에 제사를 일곱 번이나 지내야 한다는 거였습니다. 명절은 빼고요. 왜 말 안 했어요? 이건 사기잖아요. 그때 남편이 한 말을 저는 평생 잊을 수가 없습니다.
내가 뭘 숨겼어? 내가 안 물어봤잖아.
누가 결혼 전에 묻습니까? 혹시 시부모님이 두 팀이냐고요? 그날부터 제 지옥이 시작됐습니다. 일 년에 일곱 번의 제사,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준비하고 출근했어요. 퇴근하면 또 제사상을 차려야 했습니다. 명절마다 집성촌에 내려가 한복을 입고 마을 전체에 큰 절을 올렸습니다. 제사 음식은 온전히 제 몫이었어요. 남편은 밥만 까면 됐습니다. 시어머니는 멀리 계셔도 제사상 사진은 꼭 보내야 했어요. 남자들끼리 먼저 식사하고 여자들은 남은 음식으로 나중에 먹었습니다. 십팔 년을 그렇게 살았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제사 준비 중에 제가 쓰러지고 말았어요. 병원 진단은 극심한 과로와 스트레스였습니다. 그 순간 저는 결심했습니다. 더 이상은 못하겠다고요. 집으로 돌아와 가족회의를 소집했습니다. 그리고 제 입에서 충격적인 말이 나왔는데 여러분이 저라면 어떻게 하셨을까요? 과연 저는 십팔 년의 독박 제사에서 벗어날 수 있었을까요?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며느리편 또는 시댁편이라고 남겨주세요.